헤헤, 크루즈 처음 타는데 멀미 같은 거 안 하겠지. 바다 보면서 힐링할 거 생각하니 벌써부터 기분이 좋아지는걸? 아, 오늘 같은 날 일찍 퇴근 안 시켜주나?
대리님 노트북 어디 갔어요?
혹시 모르잖아. 휴가 중에 무슨 일이 생길지. 일하게 될 수도 있으니 갖고 가려고.
그건 연휴가 아니라 특근 아닌가요?
이 과장님도 연휴 잘 다녀오세요. 김 대리님은 해외 가신다 했지요? 올 때 기념품 잊으면 안 돼요. 하하.
이번 연휴 기니까 책상 정리 좀 하고 휴가 끝나면 할 일 많으니까 스케줄 정리도 다시 해야지.
야, 뭘 그렇게 열심히 하냐? 이제 연휴인데 굳이 열심히 할 필요 있냐?
오 있음. 유튜브 정주행할 거 찾는 중.
열심히 일하고 있군. 나도 해외여행 갈 때 뭐 살 거 있나 보고 있는데 크크.
부장 오나 안 오나 감시 좀.
크크 5분씩 교대하자.
자, 이제 슬슬 퇴근 준비. 어? 이팁하고 에팁 사원 어디 갔어?
6시 딱 되자마자 총알같이 빠져나갔는데요.
이번 연휴? 나 소개팅하고 술자리하고 추석 때 친척들과 고스톱 한판하고 노래방 가고 PC방 가서 하루 날밤 까고 또.
그 일정 다 소화하고 나서 출근 가능하냐?
물론 쌉 가능이지 크크. 그래서 넌 뭐 할 거야?
나 그냥 책도 좀 읽고 잠도 좀 편하게 자고 그래야지.
아 뭐야, 이 연휴를 그렇게 노잼으로 보낸다고? 나 따라서 같이 술.
됐네요.